오늘 이틀째입니다. 안강 정동교회. 어, 지금 오후 세 시인데요. 어제 만들어서 이제 굳혔어요. 굳힌, 원래는 이제 오늘 내일까지 해야 완전히 마르는 건데, 그렇게까지는 아니고 이제 겉에만 이렇게 말라가지고 이렇게 작업할 때 손에 안 묻는 그 정도 최하. 어, 오늘 정오 이후로. 그래서 어제 밤에는 부산을 갔었어요. 부산을 가서 하룻밤 자고 아침에는 부산에 있는 좋은나무교회 십자가 사이즈를 재가지고 왔습니다. 하, 미리 재갖고 와야 되고, 여기서도 어, 또 하루 만들어서 말려서 그 다음날 일해야 되고, 예, 좀 거창하지요, 좀. 왜냐면 갑옷이니까, 맞춤 갑옷이니까. 만약에 제가 로프형을 썼으면 사전 방문도 필요 없고 이틀까지도 필요 없고 현장에서 바로 그냥 가위질 몇 번 해서 싹 로프에 넣어서 이렇게 하면 되는데, 음, 하여간 좀 거창해요. 그래서 요거는 중심 제가 지금 불 확인했고요. 그 다음에 커버 <clears throat> 어제 다 만들어 놨습니다. 오늘 지금 사실은 이제 차가 왔어야 되는데, 어, 전화가 왔어요. 어, 사장님 세 시 반에 가면 안 됩니까? 그러시잖아요. 아, 좀 늦으시는가 보다. 저 다른 일이 좀 늦으시는가 보다. 그렇게 하십시오. 조, 조심히 오세요. 이렇게 했어요. 오만 원 깎아줄라나? 자, 이렇게 해서, 오, 그리고 이제 어떻게 배선을 하, 이제 기록을 안 할 수도 있으니까 배선을 어떻게 할 건지를 좀 말하면은요, 어, 십자가 쪽에서 배선이 바깥으로 내려와야 돼요. 이게 원래는 불을 할, 불을 킬 십자가가 아니었어요. 근데 그 불을 이제 켜야 되는 상황이라서 매설되어 있는 선은 없습니다. 어, 기존에 있는 선은 철거할 것이고, 조 처마까지, 조 처마까지 요렇게 와서 요렇게 뺄까, 요 창문으로, 아니면 요쪽으로 요렇게 뺄까 해서 쭉 안으로 내릴 거예요. 내리니까 여기서 지금 이 층 올라가고 요 삼 층이 높아요. 삼 층 통과해서 이 층으로 내려와 가지고 일 층으로 다시 내려오기가 좀 어려웠어요. 근데 <clears throat> 어저께 목사님이 전기 파이프를 확인하셨다 그래갖고 제가 올라가 보니까 있어, 진짜. 예, 그래서 전선을 까가지고 테스트를 해보니까 전기가 들어와요. 아우, 다행이야. 그래서 여기 계단이 이렇게 그 접이식 계단이 있어요. 천장이 이렇게 천장 뚜껑 이렇게 내, 열면은 그 계단 되는 거, 사다리 되는 거, 그거 타고 이렇게 한번 올라가서 만약에 정전이 되거나 어, 저 이제 다른 어, 번개, 예, 이 인근의 번개 같은 거 해서 이제 휴즈 역할로 딱 그게 개가 끊으면 저기서 이 층에서 이 층에서 갈 수 있도록 타이머와 에스엠피에스를 거기다 놓을 겁니다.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. 그 다음에 아이고, 저 손잡이가 없어가지고 박스를 달았고요. 박스를 떼, 그러고 보니까 생각, 박스를 딱 떼가, 떼고 나면은 내가 뭘 잡고 일을 하지? 밑에 다리를?
어, 경첩, 저 날개 하나 달아서 그렇게 하고, 날개 하나는 좀 달아놔야 되겠는데 그냥 그렇게 하고 내려와야겠지요. 여기까지. 이따가 찍을지 안 찍을지는 모르겠지만 가능한 대로 찍겠습니다.